상승이 크게 나왔죠 또. 하지만 물려가지고 난 고생하고 있는데 맨날 좋대. 맨날 좋아요. 왜냐? 자, 안녕하십니까. 7월 22일 오전 10시 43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따끈따끈한 코인 관련된 내용 갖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더리움클래식 어떤 날짜에 제가 말씀드렸냐면은 요 날짜죠. 요 날짜 20일 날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이더리움클래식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는 코인이죠. 그리고 나서 어제 상승이 크게 나왔죠. 또 여러분들께서는 굉장히 지금 코인 시장에 대해서 두려워하거나 그 다음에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봐요. 왜냐? 내가 들어갔는데 다 쳐물렸어. 쳐물려가지고 난 고생하고 있는데 맨날 좋대. 맨날 좋아요. 솔직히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안 좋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좋을 때가 더 많다. 왜냐? 그게 바로 매매에 대한 능력 아니겠습니까? 자, 어제 피르마체인 관련해서도 방송 찍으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저희 회원들한테 카톡 내용까지 해서 캡처해가지고 오전에 9시 28분에 피르마체인 관련해서 눌림목 어떻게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저희도 물린 종목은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을 어떻게 잘 대처하고 있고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를 예상을 해서 다 말씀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문가 방송을 듣는 이유가 뭡니까? 전문가가 신입니까? 그거 아니죠. 당연히 물릴 수도 있고 수익을 날 때는 수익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또 말씀드리는 거죠. 그리고 단기적인 부분에 대한 종목들이 보이면은 그것들에 대해서 종목들을 언급하면서 눌림목의 가격을 찍어서 말씀드리고 있다는 거. 그냥 막연하게 좋다 이게 아니고 가격을 찍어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하실 때 굉장히 힘들어하신 분들 많을 거라고 봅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밑에 번호 숫자 8번 꼭 코인으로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따끈따끈한 코인을 또 보내드립니다. 어제 실제로 회원들한테 어떤 코인을 보내드렸냐? 쎄타퓨엘이라는 코인을 실제로 보내드렸습니다. 어제 상승 크게 나왔죠. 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셔야지만이 여러분들 계좌가 살찌우는 겁니다. 맨날 같이 떨어지는 것만 보시니까는 대처 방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기준과 원칙이 없는 상태에서 매매를 하려고 하니까는 물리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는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시장 관련된 부분이나 이런 것들, 쎄타퓨엘 관련돼서 궁금하신 부분들이나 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또는 비트코인 또는 이더리움 또는 저희 회원들이 갖고 있는 종목에 한해서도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방송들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매매 접목을 하셔야지만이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현재 보시면은 저희 회원들이 갖고 있는 코인들이 또 보입니다. 분명히 보이고 있는데 그건 제가 얘기를 못하죠. 자, 그리고 아울러서 오늘 같은 시점에서 플로우 스택스 이런 것들 왜 올라갑니까? 그리고 모스코인 관련해서 왜 올라갑니까? 제가 한 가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더리움클래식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넴, 그 다음에 피르마체인 관련돼서 많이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채널 자체가 지금 여기서도 어제도 리퍼리온 관련해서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울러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모스코인 불과 일주일 전에 또 말씀드린 겁니다. 조정시 매수에 대한 부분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지금 볼까요? 모스코인 관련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모스코인도 마찬가지로 지금 모스코인 봐봐요. 일주일 전에 분할 매수 관점으로 해서 노려보신 분들은 다시 또 올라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기준과 원칙에 의해서 방송을 분명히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시장이 안 좋으면 안 좋은 것도 이유가 있고 그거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슬기롭게 대처를 해서 나갈 수 있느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이더리움클래식 관련해서도 전략을 저는 다 갖고 있어요. 저희 회원들한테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회원들이 갖고 있는 포트에 대해서 전략적인 부분을 다 말씀드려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시려고 하니까는 힘드신 거고요. 자, 모스코인 빠르게 지금 또 올라가려고 하고 있죠. 자, 이런 부분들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시고요. 모스코인 관련해서 한마디 더 말씀드립니다. 모스코인은 일단은 저점을 다지고 다시 올라가는 부분에서 저항 부분만 찍어서 말씀드리면 115원에서 125원 사이가 일단은 1차적인 목표치가 될 것입니다. 자, 이런 것처럼 각각의 그냥 아 좋습니다 이게 아니고 각각의 단가를 찍어서 말씀드립니다. 올라가면 어디에서까지 올라갔다가 저항받을 거기 때문에 그 단가에 대한 부분, 내려가면 내려간다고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어느 단가까지 내려갈 수 있을 때 여기서 비중 확대! 단가를 찍어서 말씀드리는 거하고 그냥 두리뭉실 얘기하고 하는 거는 전문가 방송을 듣고 안 듣고의 그 차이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밑에 번호 숫자 8번 꼭 코인으로 적어주신 분들에 한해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무료 추천주, 무료로 코인을 드린다고 해도 그 코인들 수익률 나쁘지 않습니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